오늘 11월 16일, 지금 한 10시 정도 된 것 같고요. 토함산에 올랐습니다. 어제와 그저께 경주에서 전시회가 있어 가지고 거기 참석을 했다가 오늘 아침에 그 간포, 이제 어제 저녁에 간포로 와서 간포에서 자고 간포에서 일출을 보고, 좀 흐려 가지고 뭐 태양이 또렷하게 나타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꽤 비교적 맑은 날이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간포에서 출발해서 지금 토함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높이가 745m네요. 높이는 제법 높은데 길이 그 석굴암에서부터 이제 올라오는 길이 비교적 완만해서 쉽게 올라올 수 있는 코스인 것 같습니다. 사실 저는 토함산 처음입니다. 제가 이제 치료를 끝낸 지 2주 됐거든요. 근데 현재 재발 징후 없습니다. 아마 역사상 그 칸디다, 내성 칸디다에 감염되어서 약물로 완치된 첫 번째 사람이지 싶습니다. 물론 앞으로 재발이 되지 않아야 하는 전제가 있지만요. 지금 봐서는 뭐 2주 동안 전혀 재발의 징후가 없는 걸로 봐서 괜찮아 보입니다. 토함산에 올랐으니까 또 노래 하나 불러야죠. <clears throat> 토함산에 올랐어라, 해를 안고 앉았어라, 가슴 속에 품었어라, 세월도 아픔도 품어버렸어라. 터져 부서질 것, 터져 부서질 듯 미소 짓는 님의 얼굴에도 천년의 풍파 세월 담겼어라. 바람 속에 실렸어라, 흙이 되어 남았어라, 님들의 발자취 가슴 속에 품어서 좋았어라. 아, 한 발 두 발 걸어서 올라라. 맨발로 땀 흘려 올라라. 그 몸뚱이 하나 발바닥 둘을 천년의 두께로 떠받쳐라. 산산이 가루지어 공중에 흩어진 아침 그 빛을 기다려 하늘을 우러러 미소로 웃는 돌이 되거라. 저쪽이 동해인데 지금 동해바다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월요일 아침이라 그런지 한 사람도 없네요. 호젓하게 아주 좋은 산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